에스겔 10장입니다. 자, 우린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그 주변을 이렇게 선지자에게 보여주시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쏟아지는지 또한 보여주셨습니다. 상징적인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에서 점점 바깥쪽으로 이동하시고, 그리고 그 성읍에는 아직도 하나님의 진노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을 오늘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났는데, 자, 이것은 오늘 처음 본 게 아니죠. 1장에 이미 네생물을 보았고, 그때도 네생물 머리 위로 궁창에, 궁창이라는 표현은 이제 공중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중에 남보석이 있어요. 남보석이라는, 정확히 그것이 남보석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 그것의 어떤 모양이 반짝반짝 빛난다. 그런데 그 남보석은 하나님의 보좌와 같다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룹들이 있고 그것이 붙어 있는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지 아니면 살짝 떨어져 있는지, 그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간격을 두고 떠 있는 모양인지 뭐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위에 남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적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룹들, 그 옆에 이제 바퀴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룹들은 비유하자면 실제로 그렇다는 뜻이 아닙니다. 또 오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제가 어렸을 때 이야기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룹들은 하나님 가까이에 있는 천사들인데 쉽게 말하면 마부다, 마부. 그 바퀴가 있어, 바퀴. 그래가지고 그룹들이 그 마차를 움직이는데 그 마차 위에 하나님의 보좌가 얹혀져 있어. 과거에 보면 임금님이라든가 아니면 뭐 영의정, 좌의정 이런 사람들이 가마를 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마가 이렇게 벽으로 막혀가지고 집처럼 생긴 가마가 아니고 그냥 의자 위에, 그 가마꾼들 위에 이제 의자를 놓고 그 위에 앉아서 행차를 하는 그런 것들 사극에서 간혹 보지 않습니까? 이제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그것과 똑같은 모양을 본 것은 아니지만 예컨대 그런 상황이다. 예컨대. 자, 가마꾼들이 어디로 갑니까? 가마에 앉으신 분이 가자는 곳으로 가는 것이죠. 궁궐로 가자, 집으로 가자, 누구누구 대감댁으로 가자. 그럼 이제 가마꾼들이 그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와 같은 상황인 것이죠. 지금 그룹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룹이 등장했다는 얘기는 바로 가까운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잘 감각하기 어렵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주변의 그룹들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비유를 하자면 모세 때에 하나님은 볼 수 없었고 하나님을 감싸고 있는 구름을 보았어요. 모세가 처음 부름받았을 때에는 하나님은 볼 수 없었고 하나님을 감싸고 있었던 떨기나무의 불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허락된 것이 있고 허락이 안 된 것도 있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만큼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 그룹들 위에 남보석이 나타났어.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동하시려고 마차를 대령하는 겁니다. 가마를 대령시킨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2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심판을 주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야! 다 죽여. 야! 숯불을 쏟아! 이 명령을 내리시는 분은 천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하고 계신 거예요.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가는 베옷은 입은 사람은 북향한 윗문길에서 들어온 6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는 서기관의 먹그릇을 차고 있으며 그 먹그릇을 이용해서 성읍 중에 순행하며 그 성읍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증한 일 때문에 탄식하며 우는 자들의 이마에 표시를 했던 사람이죠. 이 사람 때문에 다 죽지 않고, 살육기계 들고 있는 사람들의 손에 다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이 있는 겁니다. 여전히 남은 자들이 있는 것이죠. 그 일을 했던 그 사람에게 또 명령을 내린 겁니다. 여기 저 구름 밑에 보면 바퀴가 있고 바퀴 사이로 들어가면 그 속에 숯불이 있어. 그러니까 환상 가운데 본 것이지만 그것을 우리 현실 세계에서 연상하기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자, 그것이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 어떤 크기인지, 어떤 구조인지 알 수가 없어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자이로드롭 같은 형태일 것이다, 뭐 이렇게 세 개의 축으로 돌아가는 그런 바퀴일 것이다, 그렇게 또 설명하는 분도 있는데 뭐 별로 중요한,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는 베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뭔가 이제 그 명을 받들기 위해서 그 바퀴 가까이 가고 있겠죠. 자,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바퀴가 얼마나 큰지 바퀴 사이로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더라. 그러니까 지금 성전에 대한 묘사와 성전 문지방과 뜰에 대한 묘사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성전 안 지성소에 계셨던 하나님께서 성전 문지방에 오르셨다가 이제 뜰 쪽으로 나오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하나님의 영화로운 광채는 뜰에 가득하다. 그러면서 그룹들의 날갯소리가 들려요. 날갯소리. 날갯소리라는 것은 자, 뭔가 그룹이 활동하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이동하고 있다, 그런 의미가 있고, 그런가 하면 이 날갯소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과 같다, 이런 또 상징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제 날개치는 소리에 대한 그런 표현으로 예언되어 있는 구절들이 있거든요. 이게 다름 아니라 푸드덕 푸드덕 새들이 급하게 날갯짓을 하면 푸드덕 소리가 나거든요. 그런 푸드덕 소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음성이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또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6절에 가는 베옷 입은 자에게 또 명령을 내립니다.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아까 숯불을 가져가라고 하셨는데 또 불을 가져가라고 하십니다. 같은 말씀이죠. 그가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 바퀴 옆에 섭니다. 아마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더 들어갈 수 없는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최대한 가까이 바퀴 옆에 섰습니다. 그랬더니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쥐어줍니다. 그러니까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손을 뻗어서 숯불을 움켜쥐는 것이 아니고 그룹들 중에 하나가 그 숯불을 움켜쥐어가지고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의 손에 쥐어줍니다. 자, 이게 정말 숯불이라면, 그리고 이게 정말 사람이라면 손 다 화상 입어가지고요, 아주 흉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숯불은 우리가 아는 따뜻한 그런 어떤 숯불이 아닌 숯불과 형태와 모양이 비슷한 또 다른 것이겠죠. 그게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이 그룹들의 손을 통해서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의 손에 전달되고, 자, 이어서 하나님께서 또 뭔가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받아가지고 이 성읍 중에 흩으라. 2절에 이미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자, 이것이 이제 성읍 중에 흩어지는 겁니다. 숯불을 손에 들고 있다가 성읍 중에 흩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저기서 불이 날 겁니다. 왕궁도 불에 타고 성전도 불에 타고 여러 가지 가옥도 불에 탈 것입니다. 살육기계를 든 사람을 보내가지고 다 죽이시더니 이제 사방에 불을 지르셔요. 하나님의 분노가 끝나지 않은 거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쏟아지고 있다. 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가신다. 자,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성도들 영혼 속에 있던 성령님께서 나가버리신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면 안 되겠죠. 성령님께서 그냥 떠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원하지 않는 생각, 원하지 않는 말, 원하지 않는 행동을 우리가 하면 처음에는 성령님께서 떠나지 않으시고 근심하십니다. 성령님께서 근심하시는 사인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근데 그 사인을 읽어내지 못해요. 야구할 때 감독이 막 작전 사인을 하죠. 말로 하면 다 상대팀이 알아들으니까 손짓 발짓을 합니다. 모자 잡았다 가슴을 두드렸다가 그렇게 사인을 해가지고 뭔가 상대팀 모르게 비밀리에 작전 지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선수가 그 작전 지시를 못 읽었어. 뭐라고? 저 무슨 뜻이지? 그러면 그 감독의 작전은 제대로 시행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는 기회에서 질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인을 읽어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근심하시면 하던 행동을 멈춰야 돼. 아, 내가 이런 말을 했더니 성령님께서 근심하시는구나. 내가 이런 행동을 했더니 성령님께서 싫어하시는구나. 성령님께서 싫어하시는 사인을 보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계속 그 행동을 한다면 그때 성령님께서는 떠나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떠나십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죠. 하나님의 영이 사울 왕에게 임했었습니다. 사울 왕에게 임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말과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근심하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그러지 말라고 다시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복적으로 그는 하나님을 실망시키셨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났어요. 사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다윗에게 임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울에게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신이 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떠나시면 비어있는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악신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의의 병기로 쓰임을 받다가 주님께서 명하신 일을 하지 않으면 악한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살육귀에 든 사람들을 성읍 중에 보내시고 숯불을 성읍 중에 흩어 뿌리시기 전에 회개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떠나시기 전에 회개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아직 근심하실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면 성령님께서는 떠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 속에 머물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떠나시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성령님 떠나시면 우리는 껍데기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잘 모르죠. 우리 뼛속에 칼슘이 다 빠져나가면 골다공증이 걸립니다. 칼슘이 다 빠져나가는데도 뼈의 길이가 짧아지진 않아요. 이 칼슘이 빠져나간지도 모르고 무리하다가 뼈 다 부러져 버리는 겁니다. 성령님 떠난 줄 모르고 큰 소리 쳤다가 완전 박살 나버리는 것이죠. 영적으로 그렇게 박살나는 사람이 우리 교회는 한 명도 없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저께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자. 항상 탄식하며 우는 모습으로 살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떠나갈 때 그냥 안녕히 가세요라고 보내드릴 것이 아니라 붙잡아야 됩니다. 빨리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 동거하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고 복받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오늘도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모양이 남아있는지 살펴보시고 싫어하시는 것들은 버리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들로 채워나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